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캔들차트 네 번째 이야기, 상승장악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상승장악형만 잘 알고 계셔도 인생이 바뀔 수 있다. 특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나올 수 있는 패턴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기술적 분석, 어, 기존에 계속 꾸준히 언급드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이건 외우셔야 돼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 미래 주가를 예측한다. 캔들차트 유래, 요거는 뭐 잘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장악형 캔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는 캔들 하나만 가지고 어, 말씀을 드렸었죠. 뭐 예를 들면 뭐 도지형 캔들이라던가 뭐 팽이형 캔들이라던가, 아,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팽이형 캔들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하나만 말씀드렸잖아요. 아니면 뭐 장대양봉 뭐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 장대양봉 뭐 이런 캔들이라던가 한 개의 캔들 가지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두 개 이상의 캔들, 그래서 두 개의 캔들로 할 수 있는 이제 장악형 캔들을 한번 볼게요. 쉽습니다. 어, 이것도 역시나 변곡점에서 힘의 방향을 전환시키는, 반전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자, 상승장악형, 여러분들이 지금 찾으셔야 될 거예요. 상승장악형 같은 경우는 단기적이라도 하락 추세가 있었는데 이 하락 추세가 끝났다는 신호. 아시겠죠? 어, 단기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는 거예요. 최근에 내려왔잖아요. 왜 내려왔죠? 미중 무역전쟁, 어, 요게 기술전쟁으로 가다가 합의문이 거의 다 작성이 됐는데 이거를 중국에서 어 우리 일 분기 지디피 괜찮네 하고 뒤집어 버렸죠. 그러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단기적으로 하락이 있었는데 요거를 극복해내고 이렇게 반등이 시작되고 있죠, 지금은. 그러니까 반전 패턴을 제가 최근에 강조를 많이 해드리고 있죠. 도지형이랑 뭐 해가지고 우산형이랑 등등 해서 반전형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뭐 팽이형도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앞에 나온 것 중에서는 제가 뭐 망치형 이런 거 설명드리면서도 도지형 나오는 게 저는 어 좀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 망치형보다. 그래서 좀 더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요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장악형 캔들도 심심치 않게 나오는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특히 상승 장악형. 하락 장악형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한번 보세요. 상승 추세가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뭐 그 상승하던 종목이 이제 끝나고 이제 하락 쪽으로 내려오는, 반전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캔들 차트 하락 장악형 먼저 볼게요. 요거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 거니까. 요거는 어, 주인공이 얘네니까 어, <laughs> 요거는 그냥 얇게 막대기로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상승 추세, 추세가 상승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한 거고, 상승 추세의 끝에 요렇게 몸통이 있죠? 요 몸통을 어, 요 몸통을 이 몸통이 아예 감싸고 있죠. 요렇게. 그죠? 두 번째 캔들, 두 번째 캔들이 첫 번째 캔들 바로 앞에 캔들을 감싸고 있죠. 몸통이 더 길죠? 어, 그리고 이 몸통이 이 사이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이해하시겠어요? 이 사이 안에 있고 이거보다 더 크잖아요. 몸통이 위아래를 다 제압하고 있잖아요. 똑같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어, 만약에 하락이다라고 하면은 위에는 똑같아도 상관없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어요. 어, 이해하시겠어요? 여기가 만약에 뭐 만이, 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만 원이 편하니까 만 원이다라고 하면 뭐 지금은 뭐 만 천 원에서부터 이렇게 쭉 밀린 거잖아요. 여기 뭐 구천 원이라고 칠게요. 그럼 여기는 구천 원이라고 칠게요. 그러면은 어, 만 천 원 너무 높은가? 만 오백 원 현실적으로 <laughs> 어, 만 오백 원이라고 칠게요. 만 오백 원부터 해가지고 만 원을 장악하고 구천 원도 장악하고 그리고 뭐 한 팔천오백 원까지 밀렸다고 칠게요. 음, 계산의 편리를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 원하고 구천 원하고 사이에 있죠? 만 오백 원과 팔천오백 원 사이에 있죠? 요렇게만 되면 돼요. 만약에 요게 만 원일 경우에, 음, 만 원일 경우에 요 상단이, 상단 같은 경우는 똑같이 만 원이어도 상관없어요. 대신 밑으로 쭉 내려왔을 때 요 하단, 요 구천 원보다만 아래쪽에 있으면 돼요. 뭐 팔천칠백 원이라던가 이렇게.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요렇게 장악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추세가 반전돼서 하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 아, 상당히 높다. 뭐 요런 거를 표현을 해주는 거죠. 자, 반대로 갈게요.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건 이 상승장악형이에요. 반대로 하니까 기분이 좀 좋죠. 어, 음봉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던 최근에 이런 모양이잖아요. 다. 어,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이 많았잖아요. 어, 시장 영향력으로 밀린 종목들이 마지막에 이렇게 음봉을 그리고, 그리고 반대로, 어, 반대로 양봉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요거를 몸통 안으로 품어버렸죠. 그러니까 요런 상승장악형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어떤 모양이 나온다? 상승장악형이니까 상승이 나오겠죠. 요렇게 표현이 된다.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요, 조금 넓게 벌려서 보여드리면은 지금까지는 이 매도하는 세력들이 강하니까 어? 주식을 팔려고 하죠. 매도. 어, 매도 주식을 판다라는 뜻이죠. 주식을 파는 사람들의 힘이 더 강해. 심리가 안 좋으니까 더 팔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힘이 강했는데 이 양봉으로서 이 매도세의 힘을 이겨낸 거예요. 이겨내고 음, 그냥 이겨낸 게 아니라 거의 압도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압도하면서 이겨내고 상승으로 이제 반전을 꾀하는 요런 힘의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 뭐 장악형이 뭐니 사실 이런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저 항상 말씀드리는데 힘의 방향, 힘의 세기, 이런 힘의 의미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힘의 방향이 바뀌는 거다. 매도세가 어? 매도세가 이렇게 우위였잖아요. 기존에는 매수보다. 매수보다. 근데 이 기점으로 해서 매도세를 매수세가 이겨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어. 이해하시겠죠? 굉장히 쉽게 설명했는데 이 정도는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장악형 캔들의 뭐 세 가지 조건 다 설명을 드렸는데 단기간이라도 추세의 방향이 명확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추세의 방향이 하락이든 상승이든 명확해야 하락하다가 올라갈 거고 상승하다가 내려갈 거 아니에요. 단기적이라도 좋아요. 그러니까 명확해야 돼. 방향이. 어정쩡하게 횡보하는 거 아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캔들의 몸통이 예, 첫 번째 캔들 어, 몸통을 덮어야 돼. 그러니까 그 캔들 두 번째 캔들 나오잖아요. 이 장악하는 캔들이 그 앞에 캔들 어, 이렇게 색을 바꿔드릴게요. 요 앞에 캔들의 몸통을 덮어야 된다고요. 근데 요거는 요렇게 될 수 있다고 했죠. 요렇게 됐을 때 음, 다시 요렇게 캔들이 있을 때 요 하단은 똑같을 수 있어요. 하단은 하단은 똑같을 수 있다. 대신 덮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이해하시겠죠? 밑에는 똑같을 수 있다. 덮기만 하면 돼. 이거보다 더 올라가서 어, 요 고점보다 더 올라가야지 이게 상승장악형이 된다. 이해하시겠죠? 어, 두 번째 캔들이 첫 번째 캔들의 몸통을 덮어야 한다. 아, 그리고 두 캔들의 색이 서로 달라야 한다라고 써있죠. 예, 캔들이 똑같으면 안 돼요. 밑에서 하락 중이었는데 요렇게 어, 양봉이 있는데 이 양봉을 양봉이 덮었다고 해서 장악형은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어, 아시겠죠? 요건 아니에요. 이게 성립이 되려면은 요게 파란색이어야 돼. 앞에 게. 하락 중인 색깔 있죠? 하락 중이면은 파란색일 거고 상승 중이다라고 하면은 상승 중이다라고 하면 어, 상승 중이다라고 하면은 앞에 게 빨간색이어야 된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상승 장악형에서 이제 지지선을 봐야겠죠. 지지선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타이밍 때문에 그래요. 어, 매수 타이밍 때문에 그러는데 지지선 같은 경우는 요 하단, 어, 둘 중에서 아래 꼬리가 낮은 쪽 요 부분이 지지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부분이다. 어, 어 그러면 앞에 게 낮으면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네, 앞에 게 낮다라고 하면은 앞에 게 지지선이 돼요. 이렇게. 어, 요렇게 된다. 그래서 장악형이 나오면은 보통 여기까지 내려올 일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내려오면 안 돼요, <laughs> 원래는. 요즘, 요즘 스타일상으로는 내려오면 안 되는데, 과거에는 이거를 여기를 지지선으로 썼다. 근데 요즘에는 여기까지 잘 안 내려오죠. 장악형이 나오면은 보통은 다음날 갭이 나오던지 위쪽으로 가던지, 어? 아니면 이 몸통 안에서 보통 많이 움직이지, 지지선까지 내려오는 종목은 저는 그렇게 강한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썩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건 제 스타일이고 원래 원칙적으로는 <laughs> 여기가 지지선이 맞아요. 아시겠죠? 요건 원칙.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지선까지 다시 내려오는 종목, 요렇게 내려오는 종목은 그렇게 썩 선호하지는 않는다. 이건 그냥 제 스타일인 거예요. 어, 원칙대로 하세요, 여러분들은. 근데 저는 제, 제 스타일이 있다 이거예요. 자, 하락장악형 요것은 쉽죠. 그러면은 뭐 위쪽에 있는 꼬리, 꼬리 위, 위 높은 놈이 저항이겠지. 바뀌어도 이놈이 저항이겠죠. 이거 왜 그래요? 어, 요 하락장악형이 나온다, 올라왔다. 그럼 이거 여기를 매도 구간으로 설정하라는 거죠. 어, 이 구간 오면은 매도해라. 근데 하락장악형이 나오면 그냥 쭉 밀릴 가능성이 높지 뭐. 매도세가 이렇게 강했는데. 근데 만약에 올라오기라도 하면은 매도로 이용을 해라. 매도 구간으로 이용을 해라. 요런 음, 의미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뭐 다시 말씀드린 단기간 추세 방향이 명확해야 된다. 캔들 몸통이 첫 몸통을 덮어야 된다. 그리고 색이 달라야 된다. 요거 잘 보면서 실전 차트 보여드릴게요. 잘 기억하세요. 이거 단기간이라 추세 방향이 명확해야 된다라고 했죠. 어, 몸통이 두 번째 몸통이 첫 번째 몸통 덮어야 된다. 색이 달라야 된다. 어. 자, 실제 사례 보여드리면 요거 셀트리온 차트예요. 이거 그냥 이날이 오늘입니다. 현재 <laughs> 현재 오늘 주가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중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요 상승장악형의 경우에는 하단이 똑같아도 된다라고 했죠. 하락장악형의 경우에는 상단이 똑같아도 되는 거예요. 어, 요런 식으로 하락장악형의 경우에는 상단의 몸통이 똑같은 거는 인정이 된다. 어, 요건 하락장악형, 요건 상승장악형이기 때문에 하단이 똑같아도 인정이 된다. 이해하셨죠? 요거는. 어, 그래서 요게 십칠만 사천 원인가 그래요. 여기가. 어, 여기가 십칠만 사천 원으로 똑같습니다. 어, 똑같고요. 장악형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제가 요거 밑에 거래량을 보여드린 이유는 요 첫 번째 캔들보다 두 번째 캔들이, 그러니까 매수세 있는 이 캔들 있죠. 두 번째 캔들이 거래량까지 높으면은 신뢰도가 좀 더 올라가요. 거래량까지 높으면. 어.
<laughs> 거래량까지 높으면은 신뢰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 이해하셨죠? 어, 이해하셨죠? 자꾸 이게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니까 앞에 있던 조건을 잘 보시라고 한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죠? 단기간이라도 추세가 명확해야 된다. 하락으로 이렇게 명확하죠. 내려가고 있잖아요. 제가 꾸준히 언급드렸죠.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이만 오천 원 사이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한 번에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꾸준히 드리죠. 보통은 한 번에 돌파를 잘 안 해요. 어, 그래서 밀렸는데 생각보다 더 밀린 거죠. 이십만 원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지지를 못 받고 갭으로 밀린 다음에 아예 이십만 원을 다시 저항으로 인식을 했죠. 그러면서 추세는 역시나 하락으로 나왔고 이렇게 상승장악형이 나온 다음에 최근에 어때요? 주가 제가 게, 계속 드리는 말씀이 이거죠. 어, 여러분 셀트리온 생각보다 강합니다. 수급도 괜찮고 이런 말씀드리죠. 이 구간은 매수 구간이 아니라고 했어요. 음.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요렇게 해서 상승장악형이 나오면은 얼마나 좋아요. 그쵸? 기분 좋죠? 제가 요렇게 나온 날도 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상승장악형 패턴이 나온 실제 사례입니다. 자, 여러분 요거 근데 제가 보통 요러, 그러면은 장악형만 보여드리려면 요, 요, 요거 하락만 보여드리면 되는데 이 앞에 건 왜 들고 나왔을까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건 왜 들고 나왔을까요? 제가 기존에 계속 말씀드린 게 저는 뭐 망치형이나 이런 거보다 어, 다른 거보다 도지형이 좀 더 많이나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좀 확률이 좀 높았던 것 같습니다라는 얘기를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지난주에 강의 드렸던 내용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면서 느끼셨겠죠? 어디 있어요? 밑에서 좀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반전됐죠. 위에서는 또 나왔죠. 반전됐죠. 그럼 여러분들이 요걸 보셨어야지. 이 도지형을 보셨어야지. 그죠? 그죠? 제가 왜 이게 잘 나온다고 했는지 아시겠죠? 정말 잘 나와요. 추세가 반전될 때 정말 잘 나와요, 이 패턴이. 그래서 제가 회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설명드린 게 잘 나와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이제 실제 차트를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찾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쉽죠? 이제 쉽죠? 어. 망치형도 찾고 요 도지형도 찾고 상승 장악형까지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어딘가에 찾아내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종목들을 잘 눈여겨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은 좋겠죠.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잡주에다 대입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가급적 잡주보다는 좀 어느 정도 좀 신뢰성 있는, 신뢰성 있다라는 거는 최소한의 시총은 있어야겠죠. 어, 최소한의 시총은 있어야 되고, 그리고 테마에 막 이슈에서, 이슈에 의해서 막 흔들리는 거 이런 거, 물론 그런 것도 통하긴 하는데 어, 신뢰도가 조금 떨어져요. 음. 대형주나 이렇게 상식적일수록 조금 더 어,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게 음, 뭐 분봉보다는, 분봉 다 통하는데 분봉보다는 일봉, 일봉보다는 주봉, 어, 주봉에 더 유리하다. 월봉에도 해당되는데 월봉은 캔들 패턴으로 이렇게 하기가 좀 사실 쉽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힘의 방향 정하기는 좋은데, 그래서 주봉이 가장 신뢰도가 높고 일봉, 그 다음 분봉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봉 말씀드리는 건 이거는 트레이딩 많이 하시는 분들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보통은 일봉, 주봉 정도까지 보시죠. 어, 월봉까지 보시면 제일 좋고, 적어도 주봉까지는 보세요, 여러분. 일봉만 보지 말고 기술적 분석할 때. 예, 일, 하나, 한, 요 캔들 하나가 주 일주일인 게 주봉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장악형 캔들 세 가지 조건, 이거는 명확해요. 단기간에 추세의 방향이 명확해야 된다. 이해하셨죠? 몸통 두 번째 게, 두 번째 캔들이 첫 번째 캔들보다 몸통이 어, 길고 요 앞에 걸 덮어야 된다. 그리고 색이 서로 다르죠? 요 세 가지 조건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렇게 도찌형하고 뭐 망치형도 찾아보시고 뭐 이런 장악형도 찾아보시고 해서 상승 반전되는, 어, 상승으로 반전되는 캔들들 이런 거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시겠죠? 그래서 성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하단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그리고 영상 맨 밑으로 내리면 댓글 있죠? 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